자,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교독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의 왕을 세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나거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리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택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이 오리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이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형통의 과정과 비결. 형통의 과정과 비결. 아멘. 형통의 과정과 비결. 자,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러니 누구보다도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신명기서는 늘 말씀드리듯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과정 도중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보내달라라고 우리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탁을 해서 그렇게 하라라고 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던 지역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이죠. 가나안의 남부 경계 지역입니다. 사십 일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그 땅이 좋기는 좋은 것 같은데 그곳에는 이미 아낙 자손이 살고 있습니다. 아낙 자손이라는 것은 거인 족속이라는 얘기인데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울며 불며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하나님이 마음에 상했어요. 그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큼은 무슨 소리냐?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면 능히 들어가 취할 수 있다. 올라가자. 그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열 명의 말을 결국 듣고 그곳에서 난리부르스를 치게 되죠. 하나님은 그 말씀을 들으시고 화가 나서 모세에게 야, 이 백성 내가 안 되겠다 라고 분을 내지만 모세의 중보기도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지 아니하고 대신에 원망했던 시대, 불평했던 시대, 불신의 세대에는 다 광야에서 죽어지도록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뺑뺑이를 돌립니다. 사십 년이 끝나 이제 출애굽 일 세대 모든 성인들은 다 죽고 오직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만 남았죠. 모세를 통해 이제 광야를 거쳐서 마지막 기착지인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됩니다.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하여서 광야에서 태어난 자, 그리고 출애굽했지만 이십 세 이하 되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장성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모압 평지에 모였고, 하나님이 마지막 그들에게 모세를 통하여서 너희 조상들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너희는 그렇지 말고 이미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준 장소가 모압 평지입니다. 이곳에서 들려준 설교의 내용을 기록한 것이 신명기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민족 가운데서 특별해서 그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또한 에녹과 또한 아담과 하와에게 맺으셨던 그 언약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기를 원하셨죠. 그런데 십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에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나거든. 하나님은 지금 미래를 내다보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의 왕은 다른 민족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들이 다스림 받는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계속적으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민족들이 왕을 모시고 왕의 통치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주라 라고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신명기를 기록할 때와 십사 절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주시오라고 할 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사무엘서 사무엘상 팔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사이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민족들처럼 왕을 세워주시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사무엘 선지자가 그 사역을 다 감당하고 나이가 든 상태였거든요. 왕을 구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사무엘 선지자의 마음이 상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왕을 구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던 때가 언제였어요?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약 오 년에서 칠 년 사이에 정복전쟁을 끝나고 사백여 년의 사사시대가 끝난 다음에 보통 마지막 사사를 사무엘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거의 통치가 끝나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모세가 설교한 신명기 이 시간 이후 약 사백오십여 년이 흐른 뒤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사백오십여 년 뒤의 상황에 대하여서 모세를 통하여 이처럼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오 절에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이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그러니 왕을 구할 때 선택 기준을 우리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왕으로 세우라 라는 선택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하라. 형제가 아닌 타국인을 내 위에 세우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세계 가장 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죠? 미국의 대통령이 되기 위한 조건은, 미국은 다민족 국가다 보니까 흑인이건 백인이건 황인, 황인이건 누구나가 대통령이 될 수는 있지만 단 조건은 미국에서 출생한 미국인이어야 됩니다. 황인종으로 미국에서 살았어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은 미국에서 태어나야만 돼요. 그래서 훌륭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미국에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로 올라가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사백오십 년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왕을 구할 때에 왕의 후보가 될 조건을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내가 선택한 사람이어야 된다. 둘째는 타국인이 아닌 이스라엘 민족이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조건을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처럼 왕이 될 때에 왕은 이러이러한 삶의 조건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그 조건에 대해서 십육 절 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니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럴까요? 병마를 많이 둔다는 얘기는 왕이 하나님보다는 병마를 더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어떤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염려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인생 자체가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데 어제 저녁 말씀에서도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보다 당장 내 눈앞에 나를 유익하게 하는 것들을 더 의지하는 경향이 있죠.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인간의 본성에 대한 그런 근본적인 모습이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씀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십칠 절에 그에게 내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라. 이처럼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둘째는 병마를 얻으려고 어디 가지 말아라? 애굽 땅으로 가지 말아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우리가 이전에 예수 믿지 않았을 때에 내가 그나마 인간적으로 뭔가 잘 되는 일이 있었는데, 근데 그것은 하나님을 등졌어야만 됐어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내가 신앙생활만 하지 않는다면, 이를테면 좀 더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사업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내가 예수 믿는 바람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철저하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병마를 얻는다, 세력을 얻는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잘 써먹던 그 방법으로 비록 형통함을 이룬다 할지라도 그 형통함은 결국 내가 멸망길로 가는, 자칫 잘못하면 단초를 제공할 수 있는 빌미가 될 수 있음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지 말게 하라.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수많은 왕비와 후궁들이 있었죠. 그래서 솔로몬이 결국 어떻습니까? 하나님 그처럼 귀하게 여겼지만 타락해서 결국은 말년에 회개하고 돌아와 전도서를 기록한 것 아닙니까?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이건 역시 같은 개념입니다. 병마를 많이 두는 것이나 은금을 많이 쌓는 것이나 결국 하나님보다 이런 것들처럼 군사력과 재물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그 마음이 떠날 것에 대한 염려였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 형통의 과정과 비결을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통하기 위해서는 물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한데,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과정이 뭐냐? 그것은 십팔 절에 그가 왕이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들 제사장 앞에서 책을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오늘날로 말하면 뭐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뭐합니까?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는 거니까 큐티 제대로 하고 말씀 묵상 잘하고 이런 의미죠.
결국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 사이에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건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의 소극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소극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가 필요한데, 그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시편 일 편 삼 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행사가 다 형통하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모습으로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율법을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주야로 묵상하는 것은 뭡니까? 왜 말씀을 묵상합니까? 그것은 하나님 뜻을 제대로 깨닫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 위하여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복사해서 오늘날에 우리는 각 가정 가정마다 성경책이 여러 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성경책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면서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자, 이십 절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이게 형통의 과정과 비결에 대한 말씀이죠. 그 과정은 오늘날로 말하면 말씀을 가까이 하고 큐티하고 경건에 이르기를 훈련하고 이런 과정이 있을 때에 그 사람이 교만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 때문에 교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조금만 잘 되면, 조금만 잘 나가면 마치 스스로 잘 된 것처럼 인간의 교만함이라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때요? 말씀을 평생 자기 옆에 두고 그 말씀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라는 건 뭡니까? 자기 생각이 솟구쳐 올라올 때마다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켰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말씀을 전파한 후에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한 후에 도리어 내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근본적으로 태생적으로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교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교만함이 무너지고 그 교만함이 사라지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연단하고 단련하고 경건에 이르기를 훈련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비결이 뭐예요? 말씀 안에 있을 때 그렇습니다. 말씀을 떠나면 반드시 사람이 교만하게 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밖에 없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다는 것 자체가 교만한 것이요, 또한 근심 염려 가운데 빠져서 마치 세상 사람들처럼 동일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마지막 유언 같은 말씀을 전하면서 사백오십여 년 뒤에 있을 백성들이 왕을 구할 때에 이러이러한 조건과 이러이러한 기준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왕이 선발되어지고 그 왕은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럴 때 내가 그에게 형통하게 해주고 자자손손 복을 주겠다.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오래도록 복을 주겠다는 말씀 아닙니까? 오늘날도 이 영적인, 영적인 원리는 크게 다르지 않는다고 봅니다. 오늘 누구나가 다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이 형통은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그런 수단을 동원해서 형통함에 이르는 그런 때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 없는 형통이라는 것은 그것은 그 사람이 멸망길로 가는 단초를 제공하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없는 형통은 오히려 그게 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 저를 이렇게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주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